오 분 발언에 앞서 코로나십구로 인해 불철주야 고생하시는 공무원과 항상 부산진구민의 방역에 총력을 다하고 계시는 관계자분들에게 힘내시라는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부산진구민 여러분, 장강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인 여러분, 그리고 서은수 구청장님과 국과장님, 그리고 각 부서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초읍동 양정 일동 국민의 힘! 오우택 의원입니다. 오늘 본회의는 구청사와 동주민센터의 석면조사 결과에 대해 오 분 발언을 하고자 합니다. 먼저 석면에 대해 다섯 가지로 나눠져 있는 내용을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여주세요. 예, 석면이란, 석면은 섬유상 형태 직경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삼 마이크로미터의 규산염 광물의 일종으로 발암물질입니다. 이 번 석면의 종류에는 크게 세 종류로 나눠져 있습니다. 백석면과 청색면, 갈색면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백석면은 독성이 가장 약하며 밥라이트 판넬, 슬레이트, 텍스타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삼 번 석면 함유 주요 건축자재 특성은 천정재, 일명 우리가 말하는 텍스라고 호칭되는 시멘트 배합 제품이고 장기간 사용된 경우 외부의 충격에 의하여 쉽게 부스러져 석면 분진의 비산이 우려되어 관리나 제거 시 주의가 요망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내장 백재, 밥라이트, 일반 건축물 내부의 사무실 및 화장실 칸막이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석면 노출의 인체 영향. 석면에 장기간 폭로될 경우 십 년에서 사십 년의 잠복기를 거쳐 폐암, 악성 중, 중피증, 석면폐 등 건강장애 유발, 석면 관련 질병 발생률 추정으로 석면 노출 사업장 근로자, 그 다음 석면 함유 건축물 근무 근로자, 그리고 일반 시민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다섯 번째, 석면의, 석면 건축물에 의한 등급별 조치 방법은 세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높음, 중간, 낮음. 하지만 우리 구청사와 동사에는 지금 중간과 낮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다음. 현재 우리 구청과 동주민센터에는 백석면으로, 백석면으로 대부분 섬유 함량 자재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료화면 보이세요? 예. 보시, 보신 듯이 이래 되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중간과 낮음으로 석면 등급으로 되어 있으나 석면 관련 질병 추정에는 석면 함유 건축물 근무 근로자가 일반 시민보다 노출에 취약되어 있는 상태이며 부산진구 공무원들이 근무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부산진구청에서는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삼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석면 조사를 실시하여 칠월 육일 결과를 통보받았습니다. 석면 함유 자재 물질 정보 요약입니다. 화면 좀 보여주세요. 예, 결과 보고서입니다.
특히 우리 구청 지하 일 층과 지하 이 층에 섬유 함유 물질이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 화면 자료 보이세요. 예. 다음 화면 자료는 동주민센터와 복지관 석면 함유 물질 양에 대한 정보입니다. 낮음보다 중간이 더 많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데도 부산진구청은 대책을 세우고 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복지관 및 동주민센터에 근무하는 직원들의 안전과 건강을 생각한다면 지금부터라도 대책을 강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석면 노출로 인한 문제의 심각성을 생각하면 빠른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근무 환경이 우수해야 공무원들의 건강도 챙기고 부산진구민에게 양질의 질 좋은 서비스를 할 수 있다고 본의원은 생각합니다. 한반도를 뒤덮은 단풍은 지고 겨울이 성큼 다가와 있습니다. 한강, 항상 건강하시고 부산진구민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공무원 여러분들에게 꽃길만 걸으시라고 힘내시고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신 부산진구민과 부산진구청, 동주민센터 복지관에 근무하는 공무원 관계자 여러분, 그리고 장강식 의장님과 선배 동료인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국민의힘 오우택이었습니다.